자, 절대값을 포함한 식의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 자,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함수라는 것 자체를 원래는 수투에서 배우는 거거든. 근데 그 함수를 배우, 그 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그래프도 원래는 수투에서 배우는 건데, 이제 중학교 때 이미 일 차, 이 차 방정식을 배웠으니까 조금 그 절대값을 포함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도 절대값 안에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로 나누어서 이렇게 노가대로 그려야 되는데, 이거를 조금 스킬로 그린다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지? 따라서 절대값을 포함한 그래프 그리는 방법 한번 공부해보자. 우선 절대값을 포함한 식은 크게 유형이 이렇게 네 가지야. 전체 y는 x를 포함한 식의 덩어리 에프엑스에 대해서 전체 절대값인 그래프가 있고, x에만 절대값이 씌웠는 그래프가 있고, 그 다음에 y에만 절대값 또는 엑스와이가 전체 절대값인 그래프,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다. 자, 그럼 이것이 우선 식으로는 어떻게 나오는지 먼저 한번 표현을 해볼게. 음, 자, 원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이 차 함수라고 생각을 해봐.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거의 식의, 식을 써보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이거를 요 형태로 표현을 해준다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대해서 절대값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경우인 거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x에만 절대값이지, 따라서 y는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절대값 x라고 써지겠지. 자, 이게 x에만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야. 근데 어차피 절대값을 제곱해봤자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자, 이런 거는 그냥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절대값이라고 써지기도 한다. 어쨌든 동일한 형태인 거야. 그럼 이런 경우는 절대값 y는 나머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똑같아. 자, 실제 식으로 표현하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야. 자, 절대값의 위치 알겠지? 자, 그럼 그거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자, 첫 번째, 자, 이렇게 식에 대한 전체 절대값은 얘는 식 자체를 절대값이 없다 생각하고 그려. 그 다음에 x축 위에 부분은 그냥 내버려 두고 밑에 부분만 x축에 대해서 대칭해서 올리는 그래프의 형태다라고 기억을 해.
뭔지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게 전체 절대값 그래프야. 그럼 x에만 절대값이 있으면 그때는 x가 양수인 부분만 그려. 그럼 원래 이차함수에 대해서 x가 양수인 부분은 여기야 라고 볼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이거를 그대로 y축 대칭을 시켜줘. 그럼 두 개를 합친 게 절대값 x만 있는 그래프라고 보는 거지. 음, 좀 재밌지? 자, 그러면은 절대값 y는 y가 양수인 부분만 찾아. 그럼 당연히 x축 위쪽이 y 양수겠지. 그 다음에 이, 이거겠지? 그 다음에 이거를 이번엔 x축 대칭을 시켜주는 거야. 즉 절대값 x가 만 있는 그래프는 x가 양수인 구간을 찾아서 y축 대칭을 시켜주는 거고, y축, 절대값 y만 있는 그래프는 y가 양수인 부분을 찾아서 x축 대칭을 시켜주는 이런 그래프의 꼴이 된다라는 거야. 알겠니? 그러면은 만약에 엑스와이가 전체 절대값 꼴이라면, 자, 이거는 둘 다 절대값이니까 x도 양수이고 y도 양수인, 즉 일, 사분면 안에 있는 그래프만 하나 딱 찾아. 그 다음에 이거 자체를 가지고 x축 대칭시키고 y축 대칭시키고 이거를 원점 대칭시킨 그래프야. 이 대칭 자체가 뒤에 이제 그 도형 파트 수원 뒷부분에 배우기 때문에 원래는 그걸 배워야 좀 더 정확히 아는 건데, 우선 여기서는 자 여기서는 그래프를 그리는 요령 정도로만 생각하고 기억을 해두자. 자, 뭔지 알겠니? 그럼 연습 하나만 해볼게. 자, 만약에 y는 어떤 에프엑스라는 시, 그래프를 봤더니, 자, 그 그래프가 어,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이라고 봐봐. 그냥 막 그린 거야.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에 대해서, 자, 만약에 y는 에프엑스에 대해서 식 전체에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한다면, 자, 어떻게 그린다? X, 원래부터 x축 위에 있는 부분은 그대로 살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사, 여기가 이, 삼은 똑같겠지? 그 다음 x축 아랫부분만 이거를 대칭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라고 볼 수 있겠지. 되니? 자, y는 f의 x만 절대값인 그래프라면, 자, 어떻게? x가 양수인 부분을 찾아서 그거를 y축 대칭시키자라고 했지. 따라서 X가 양수인 부분, 즉 y축의 오른쪽인 부분만 이렇게 남긴 다음에 이거를 x축, 아, y축에 대해서 이렇게 접는다 생각을 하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하나 더. 그럼 이번에는 절대값 y는 에프엑스라고 한다면, 자, 이번엔 어떻게? Y가 양수인, 항상 절대값 안이 양수가 되는 게 기본이야. Y가 양수인 부분을 찾아서 이거를 이번에는 x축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는 거지. 따라서 자, y가 양수인 거니까 x축 위쪽에 있는 요 부분이 되겠지? 그 다음에 이거를 x축 대칭시키니까 이런 식으로 접힌다라고 보면 되겠지. 자, 이해됐지? 어렵지 않아요. 마지막 y는 f의 x인데, 자, 절대값이 y도 절대값이고 x도 절대값인 거야. 그럼 이번엔 어디만 남겨? x, y가 모두 양수인 일, 사 분면을 찾아. 그 다음 이거를 가져다가 요 빨간 부분을 가져다가, 그럼 여기는 지우고 갈까? 가져다가 이거 자체를 x축 대칭, 그 다음에 이 자체를 y축 대칭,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원점 대칭이라고 해서 이걸 다시 이렇게 대칭시키면 된다. 반대로. 그래서 결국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거야. 자, 절대값을 포함한 식의 그래프 그리는 요령 잘 기억해둔다. 그리고 어차피 많이 나오긴 하는데 특히 많이 나오는 게, 자, 요거 첫 번째 식 전체 절대값과 두 번째 x만 절대값 있는 그래프. 자, 요 두 가지가 자주 나오니까 잘 기억을 해두자. 알았지?